난 배가 고파. 오, 누가 우는 거지? 내가 가고 있단다, 아가. 하하, 정말 맛있어 보이는 아이스크림이야. 동생에게 무슨 일 있나? 이 끔찍한 울음은 뭐야? 내가 춤추는 걸 방해하잖아. 저에게 요리를 좀 해주세요. 제발요. 당연하지, 아가. 이닛, 너는 모두를 위해 준비되었단다. 첫 번째 과제야. 나도 도넛을 먹고 싶어요. 도넛 좋지? 무지개로 만들어줄게. 나는 검정색으로. 멋진 그림이구나. 노력해볼게. 자, 이제 가볼까? 오, 이제 만들러 가자, 얘들아. 반죽을 붓고 와플팬에 구워줘야지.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신중하게 수용하는 거란다. 맞아요, 할머니. 평범한 도넛은 지루해요. 얼마나 귀엽고 예쁜지 보세요. 디저트가 준비된 것 같은데 장식이 좀 부족하네. 비는 어떨까? 농담이야. 물론 달콤한 글레이즈이고 딸기라서 빨간색이지. 이제 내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흰색을 추가하여 더욱 불길하게 만들 수 있어. 이제 하얀색을 추가할게. 좋았네. 베리 시럽이 나왔어. 이것도 부어줘야겠다. 주사기가 좀 필요해. 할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 웬즈데이는 겁을 줄 생각이었나 봐요. 이미 우리는 익숙하다고. 속아 넘지 않아요. 알았어. 그럼 나중에 보여줄게. 내 뇌는 어때? 도넛 말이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니? 아, 멋지구나. 아마도 가장 중요한 것은 노력이야. 이 불쌍한 이니드는 항아리를 열 수가 없네. 내가 도와줘 볼까? 아니요, 혼자 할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예뻐요. 제가 원하던 딱 그거예요. 똑똑하구나. 자, 이 할미는 소녀를 위해 도넛을 장식해야지. 설탕가루를 사용하면 더욱 맛있고 향긋해져. 준비되었어? 먹어보렴, 아가. 우와, 애니드의 펑키하고 컬러풀한 도넛부터 시작할게. 정말 마음에 들어. 우와, 맛있다. 고마워. 여기 할머니의 도넛도 있네. 정말 부드럽다. 그냥 입에서 살살 녹아. 오, 웬즈데이 새싹은 뭔가 소름 끼치지만. 오, 비교할 수 없는 걸작이야. 웬즈데이 승리야. 만세. 어떻게 생각했나요? 난 정말 기쁘다고요.
눈에 무슨 문제가 있니? Wednesday 우리를 놀라게 했어. 저에게 음료를 만들어주세요. 뭐? 지금 한번 보자꾸나. 좋은 선택이야. 좋아, 이기려면 매우 흥미로운 요리법을 생각해내야 해. 먼저 사탕을 녹일게. 무슨 생각을 하는 거니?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오븐에서 만들 거야. 더 빠르고 재미있지? 이제 끝났어. 안녕 친구들. 나와 내 사탕컵이 여기에 있어. 스키틀즈를 추가할 시간이야. 정말 멋진 컵이다. 아, 포장에 구멍이 나서 사탕이 다 쏟아질 것 같은데. 아, 안타깝지만 이제 더러워서 동생에게 줄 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한다? 정말 슬픈데. 그럼 탄산수를 부을게. 빨대를 꽂아주고. 걱정하지 마, 이니드. 정말 멋져 보이는구나. 하지만 과자를 먹으면 이가 아프기 때문에 손녀에게 정원에서 직접 재배한 신선한 야채를 대접하고 싶어. 토마토, 오이, 당근, 샐러리야. 믹서기에 들어가면 마늘을 더 넣을게. 그러면 손녀는 건강해질 거라고. 이 재료들은 매우 영양가 있고 맛있는 음료를 만들어줄 거야. 손녀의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거지. 이제 컵에 따라주고. 할머니, 설탕이 없다고 말하지 마세요. 손녀를 놀라게 하려면 가장 먼저 필요한 것은 달콤한 시럽이에요. 유리잔을 효과적으로 장식하고 스프라이트를 추가할게. 얼마나 불길하게 거품이 나는지 보자. 빠진 유일한 것은 녹색 염료, 화려한 크림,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이걸 다 부어주고 놀라운 젤리 누나를 얻는 거야. 맛있게 먹어. 와, 정말 멋져. 이게 웬즈데이의 칵테일이야? 나쁘지 않아. 할머니가 준비한 것을 먹어보자. 이 음료는 냄새는 좋은데 맛은? 오, 끔찍해. 악몽이야. 전혀 마시고 싶지 않아. 와, 정말 멋진 컵이야. 이니드, 그걸 어디서 구했어? 보관할 수 있어? 하하, 내가 제일 좋아하는 탄산음료가 들어있네. 이니드가 승리했어. 뭐야, 정말? 드디어 난 이런 날을 원했다고.
이제 샐러드를 만들어주세요. 물론 쉽고 재미있어. 이제 모든 재료에서 하트와 원을 잘라내면 아주 멋질 거야. 이 아이디어가 마음에 들어. 별 모양도 해주고 꽃을 더 추가해볼게. challenge에서 승리하고 싶어. 그건 그렇고 꼬치를 꽂으면 거의 진짜 꽃을 얻을 수 있어. 내가 줄게. 뭐라고요, 할머니? 할머니는 잠들었지만 나는 잠들지 않았어. 고추를 준비하고 그 다음은 상추, 다음은 오이, 무, 당근, 몬스터 버거를 선물하자. 오, 올리브 눈을 추가하는 걸 깜빡했네. 이제 완벽해. 할머니? 아, 내가 어렸을 때 한 신사가 나에게 구애하고 춤추러 가자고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그때였어. 나는 우리의 저녁을 결코 잊지 않을 거야. 할머니, 챌린지하고 있어요. 오, 미안하구나. 우리가 뭘 요리하고 있었지? 올리브와 브로콜리만 준비되어 있네. 사랑하는 노부인을 가혹하게 판단하지 마. 이제 먹을 시간이야. 맛있게 먹어. 와, 나만 그런 걸까? 아니면 이게 꽃병인 걸까? 음, 식용도 가능해. 이거 너무 좋아. 정말 고마워. 와, 정말 막 재미있는 버거네. 정말 모양이 재밌어. 행복하게 한번 먹어볼까? 음, 나쁘진 않아. 아, 정말 특이하네. 할머니 거겠지? 우와, 브로콜리가 너무 바삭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 오, 의외로 맛있잖아. 할머니가 승리했어요. 아이고 세상에나 정말 고맙구나. 기뻐. 건강을 위해 먹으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 어떤 challenge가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적어주세요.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